저를 제일 성장시켰던 아이비 활동은 원서 수령 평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서 수령 평가를 하면서 나, 저의 생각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고 하기 전 탐구를 하, 하는 것도 괜찮기 때문입니다.
저희를 가장 성장시켰던 아이비 활동은 스포츠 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 리그를 통해 여러 가지 학습 자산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포츠 리그를 할 때 규칙을 지킴으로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또 운동을 해서 균형 잡힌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스포츠 리그에서 졌더라도 진 이유를 성찰해서 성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아우, 아유, 교장 선생님 너무 만족하는데. 그럼 내년에도 스포츠 리그를 많이 수업 시간을 늘려줬으면 좋겠어요.
네.
모든 친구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음, 네, 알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음.
저는 아이비 교육 프로, 프로그램 중 저를 가장 성장시켰던 것은 플래너 쓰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하루하루를 생각하고 계획하며 자신이 못한 일을 반성하고 그리고 피드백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플래너 쓰기가 가장 좋았던, 좋았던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매일 이렇게 플래너를 쓰는 것이 힘들진 않아요?
그 직관이 되면은 힘들지 않고 별로 안 힘들면서 이제 좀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반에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나 플래너를 매일 써요? 모두가 다 그렇게 쓰고 있어요?
모두가 다 써요.
아, 힘들어도?
네. 힘들지, 힘든 거는 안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아, 힘들지 않다.
네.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어, 우리 일 학년 왔네요.
저는 혼자 스스로 하는 내일 교실 박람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혼자 스스로 하면 혼자 스스로 하는 역량도 생겨지고 친구들과 더, 더, 더 잘 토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학년인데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탐구 보고서 쓰는 거랑 모둠이랑 모둠이랑 같이 쓰는 거랑 플래너 쓰기.
일 학년인데 플래너도 혼자 스스로 써요? 탐구 보고서도 스스로 써요?
네.
<laughs> 그러면 어, 반 친구들도 그렇게 많이 혼자 스스로 해요?
네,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라? 음, 아주 훌륭합니다. 음. 아유, 우리 졸업반 친구도 왔네요.
제가 성, 제가 생각하는 절 가장 많이 성장시킨 아이비 프로그램은 내일교실 박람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내일교실 박람회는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끝없이 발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발표를 하는 그 자체에 대한 능력이 올라가고 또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떨지 않고 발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대한 탐구를 마무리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더욱더 저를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게 여러 사람 앞에서 어, 나의 보고서의 깊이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 이런 생각으로 내가 이야기를 이해를 하겠는데 그런 이해, 이해인가요?
네.
음, 그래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저를 더 성장시켜준 프로그램은 저는 스포츠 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 리그로 다른 친구들과 협력심을 키울 수 있다고 생, 생각하여 그걸로 재미도 있고 즐거, 즐겁게 즐겁게 스포츠 리그를 하며 친구들과 우정도 단단하게 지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스포츠 리그 반별 대항하다 보면 반끼리 또 다투거나 또 너무 과열돼 가지고 싸우진 않나요?
싸우는 경우도 있긴 한데 끝날 때 끝날 때 잘했다고 박수를 쳐주면서 박수를 쳐주면서 친구들도 친구들도 기쁘고 우승한 팀도 기쁘 기뻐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스포츠 정신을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 느껴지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어, 승복할 줄 알고 또 도전하는 힘도 생기고.
네.
음, 그래요. 잘했어요.
네.
음.
저는 글쓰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글쓰기는 다른 친구들의 글을 마지막에 보고 어, 피드백을 받으며 자신이 부족한 점을 채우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원래 보통의 초등학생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학교들의 초등학생들은 글 쓰는 거 엄청 싫어하잖아요.
네.
어, 처음부터 좋아했어요? 아니면 지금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좋아하게 됐어요? 음, 음,
처음부터 좋아한 것도 아니고 지금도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습관이 돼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알면서 점점 어, 요령을 아니까 좀 더 쉬워지고 재밌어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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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글 쓰는 것이 쉬워지고 재밌어진다.
네.
어, 갈수록.
네.
어, 그래서 성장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요. 알았어.
감사합니다.
저를 성장시켜 준 것은 스포츠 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 리그에서 친구들과 협동심을 기를 수도 있고 우승하면은 성취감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또 졌을 때는 <clears throat> 자신이 자신이 무엇 때문에 진 거, 진 것인지 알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요. 잘했어요. 음, 또
저를 성장시켜준 프로그램은 스포츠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리그를 하면 친구들과 협력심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이가 안 좋아질 경우는 어떻게?
마지막에 그 격려와 박수를 쳐주면서 다시 사- 화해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성장한 것 같아요.
네.
음, 사회성이 길러진 것 같아요.
네.
음, 잘했어요.
어, 제, 제가 생각하기로 제, 저를 성장시켜준 프로그램은 스포츠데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데이를 하다 보면 어, 친하지 않는 친구들과 협동심을 길러가며 협동, 어, 협동도 하고 잘 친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해지, 아, 친해지 않았던 친구들하고 친해진 경우들이 몇 명 있어요?
어, 다른 반 친구들이랑 막 방 대항전을 할 때 친해진 것 같아요.
음, 음. 아, 서로 다툰 게 아니라 친해졌어요?
네, 다툴 때도 살짝씩은 있고요.
음, 그게 스포츠 정신이죠?
네.
음, 좋아요. 잘했어요.
저는 스포츠 리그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포츠 리그는 우리 반과 모두 우리 반의 모두를 함께 협동할 수 있고 협동하면 우리 모두가 한번 한번 협동을 하면은 모두 잘 되지 않지만 우리 모두가 협동을 하면 행복이 더 더해지고 훨씬 더 재밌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교장 선생님이 지금 쭉 이야기를 들었는데 너무 어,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부분을 알아야 할 내용, 중요한 내용을 이야기해 줬어요. 허이안 친구네요.
네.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삼 학년 일 반이요.
그럼 반이 똘똘 뭉쳐졌어요?
네.
스포츠 데이로 인해서?
네.
아, 반이 하나가 됐어?
많이 하나가 돼가지고 모두 모두를 협동해가지고 이기는 이겼고 지면은 결과를 승복할 줄 알아가지고 다음번에 훨씬 더 다음번에는 잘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음. 음.
허위한 친구나 교장 선생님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스포츠데이를 통해서 학급의 단합이 되고 학급이 하나가 되면서 학교 폭력이 없어지고 친구를 왕따시키거나 따돌리거나 이런 경우가 전혀 없어지죠.
네.
모두가 친해지게 되죠.
네.
네, 그거예요. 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 삼 학년 일반 친구가, 허위한 친구가 해줬어요. 아주 흐뭇합니다. 음, 그걸 알게 됐어. 음. 지호가 왔네.
제가 생각하는 저를 키워준 프로그램은 내 논서술형 평가 글쓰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학교에서 만든 탐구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학교에서만 만든 탐구 문제로 우리가 탐구하며 더 우리를 성장시키기 때문입니다.
탐구 문제는 어디 지호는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어, 새롭게?
네.
음, 사고력이 가장 많은 친구가 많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탐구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네.
그 정도까지 성장했어요.
네.
음, 대단합니다. 음.
저는 저희 반을 성장시키는 유오아이 활동 중 하나가 평가 rubric 만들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반에서는 평가 rubric 만들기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데 우리 반은 평가 rubric을 만들고 글을 쓰다 보니 평가 rubric에 충실하면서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글을 조금 더 잘 쓰게 되었습니다.
음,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육 학년 일 반입니다.
음, 그러구나. 음, 평가 루브릭을 통해서 관점을 가지고 지금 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그 의미죠.
네.
음, 관점이 가져지기 때문에 더 깊이 있게 또 다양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다.
네.
음, 그러면서 내 사고력이 성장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선생님이 정해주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모둠별로 평가 rubric을 만들어서 여섯 모둠이 가-, 생각한 평가 rubric을 통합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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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선생님이 제시한 평가 루브릭이 아니라 친구들이 만들어서 거기에 맞춰서 어, 글을 쓰고 또 평가를 한다.
네.
음, 그럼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도 이렇게 탐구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해낼 자신들이 있어요. 보고서 쓰는 거라든가.
보고서는 학교에서 내줘야지 가능하겠지만 저희가 광주부초에서 노트를 정리하는 것 같은 경험을 가지고 각 단원마다 아니면 각 차시마다의 탐구 질문을 개인이 만들고 그, 그것을 탐구 내용으로 정리하면서 한 교시에 적어도 한쪽의 탐구 내용을 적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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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훌륭합니다. 수학 공부는 어떻게 해요?
아, 저희 수학 공부는
음.
탐구 질문을 하나를 만든 다음에 학생들끼리 수학 교과서를 바탕으로 탐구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선생님이 직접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이러한 수학 풀이 과정을 어떻게 더 쉽게 하는지, 아니면 기본적인 요소는 뭐인지, 이 기본적인 요소를 활용해서 어떻게 더 심화로 넘어갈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학생들이 직접 탐구합니다.
음, 그러면 수학하는 눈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어, 수학이 중요하잖아요.
네.
십 년 후에 우리 에이아이 시대 때는 음, 수학 공부에 대해서 깊이를 더 있게 한다.
네.
음, 좋습니다. 고마워요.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우리, 우리를 성장시킨 활동은 글쓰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글쓰기는 다른 문제를 푸는 것과 다르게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하므로 생각을, 사고를 더 많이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
계속 성장해 가고 있다.
글쓰기가 익숙해지다 보니까.
음, 진화하고 있다. 음, 그래요. 고마워요. 음, 이제 서서히 어, 두 명 남았어요.
저를 가장 많이 발전시킨 아이비 프로그램은 서술형 평가와 피드백입니다. 가장 먼저 서술형 평가에서는 탐구 문제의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탐구 문제의 의도를 파악한 후에는 탐구 문제에 대한 제 생각을 미리 서론, 본론, 결론 중 어디에 넣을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글을 적을 때는 저의 생각을 음, 잘 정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친구가 적은 글을 보고 저희 반은 피드백을 합니다. 피드백을 할 때는 친구 글에 어떤 요소가 들어가 있는지, 친구 글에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맞춤법이나 글씨가 틀리지 않았는지 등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평가합니다.
친구 글을 어, 첨삭하고 평가한다고 그랬는데 어, 의미가 있어요, 이런 활동들이?
네. 네.
어떻게?
그 친구 글을 평가하다 보면 내 글과 다른 점이 무엇인지, 친구 글에서 무엇이 빠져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음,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우리가 이해할 때 항상 되짚어 보고 되돌아보고 또 다른 친구들의 의견도 수집해 보면서 어, 나의 생각들을 키워가는 거죠.
네.
예, 그 과정이 친구들의 글을 평가해 보는 과정에서 도움이 된다. 그래요. 아주 잘 이야기했어요. 또
저는 보고서 작성과 피드백이 가장 저를 성장시켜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고서를 작성할 때는 모둠 단위로 작성을 하는데 나중에 중학교에 가서 고등학교에 가서 그리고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보고서를 작성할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 피드백을 할 때는 다른 모둠의 보고서와 우리 모둠의 보고서를 비교하며 우리 모둠의 보고서의 좋은 점, 우리 모둠 보고서에 보충해야 할 점, 그리고 다른 모둠의 좋은 점을 토대로 다, 다음 보고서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이게 다양한 그런 종합적인 어떤 사고를 해낼 수 있는 과정이네요.
네.
음, 우리 친구들이 모든 우리 부설초 친구들이 그런, 그런 과정에서 공부하고 있다 이거죠.
맞습니다.
내년에도 이렇게 계속 추진해보고 싶어요.
네.
자랑스러워요.
네.
내가 이 년 동안 이렇게 변화된 학교 생활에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내 자신이.
네.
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이야기해봐.
그 전에는 보고서를 작성하고 피드백을 할 때 어떤 점을 적어야 될지 모르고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도 모르고 개요를 어떻게 짜야 될지도 몰랐는데 모둠원들과 함께하고 선생님들이 올바른 길로 안도해주기, 인도해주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이 많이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어, 내일교실, 우리 부설초의 교육혁명 프로젝트가 내일교실인데 내일교실은 선생님들이 가르치지 않는 수업이잖아요.
네.
근데 도움이 돼요, 선생님들에게? 어떤 도움을?
선생님들은 저희가 질문을 만들거나 피드백을 하고 그럴 때 어떤 길로 해야 되는지 인도를 해주시는데 이때 제가 만약에 틀린 길로 가고 있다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라고 조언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가르치지 않고 조언해주는 코칭 시스템이 잘 작동되고 있다.
네.
음, 그래서 확실히 달라요.
네, 저는 그 전보다 훨씬 더 좋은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잘 가르쳐주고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선생님보다 이렇게 코칭만 군데군데 한 번씩 해주는 것이 더 그게 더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사고의 생각들의 시간이 많아진다.
네.
음, 그게 성장시킬 수 있다.
네.
좋아요. 음, 고마워요. 응? 음.
그래요. 친구들이 너무 좋다고 어, 정말 하트 모양을 표시해보고 싶은 친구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큰 감동이네요. 어, 다 교육학자들인 것 같아. 우리 부설초 친구들이 어, 이렇게 개념을 가지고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흐뭇합니다. 음, 다들 놀래잖아요. 어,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개념 있는 이야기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음, 놀랍습니다. 바로 다 선생님들의 지도 덕분이다라고 교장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어, 가르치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깊이 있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이 수업을 해주시는 선생님들 덕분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훌륭하고요. 어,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대체나 여기에 단상에 이 올라와서 이 발언을 한 친구들의 이야기가 모두가 맞아요. 아, 우리를 다 성장시켜 주는구나, 이런 활동들이. 그래서 너무 어, 감동적이었고 어, 교장 선생님이 오늘 하나 선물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우선 여러분들 모두가 환영의 축하의 박수 한번 교실에서 먼저 보내주세요. 교, 이 방송실까지 들리도록 함성과 함께. 안 들리는다고 그러는데 어, 다시 함성과 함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요. 교장 선생님이 선물을 하나 줄게요. 이십오 년도 삼월부터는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요. 어, 스포츠데이 체육활동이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이 스포츠데이 활동이 우리를 성장시킨다. 어떻게? 학급을 단합시킨다. 또 학급의 왕따를 없애고 학교 폭력을 없앤다. 또 친하게 된다. 또 스포츠 정신을 배워서 사회성이 키워진다. 또 스포츠데이를 통해서 에너지가 넘쳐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어, 숙제나 내 역할을 완벽하게 마무리해 줄 수 있다. 어, 이런 의견들이 상당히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예, 지속적으로 교육혁명을 위해서 추진하겠으나 어, 스포츠 시간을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음. <laughs> 그래서 어, 특별하게 어, 체육 체육 수업을 한 시간씩 더 늘릴 거예요. 어, 아침에 등교하자마자 늘봄에서 체육 활동하죠. 어, 아침 운동을 신바람 나게 하고 일 교시 때도 수, 체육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아침 늘봄과 일 교시 때도 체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신나는 에너지를 발산하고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오 교시, 육 교시는 정말 재미있게 예, 몰입할 수 있는, 공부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어, 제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좋아요? 네. 그래서 체육 한 시간씩을 더 늘려서 아침에 늘봄에서 아침 운동으로 해서 신바람 나는 학교가 되고 일 교시 때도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체육 활동을 통해서 어, 정말 재미있는 신나는 학교 생활이 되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더 몰입이 가능하죠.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선물을 준 이유는 뭐겠어요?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개념 있는 부설초 학생이 되기 위하라는 겁니다. 어, 아이비 내일 교시도 더 꾸준히 추진하고 예습도 해오고 플래너도 열심히 쓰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가능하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선물을 주면서 어, 방학은 우리 교무부장님이 또 안내할 거예요. 어, 교통안전 또 생활 속에서 안전사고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또 중요한 십 년 후를 대비해서 수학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심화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고 선행하지 말고 어, 지금에 있는 지난 일 년 동안 공부했던 내용을 심화 문제집을 하나 사가지고 정말 탐구 중심의 그런 어, 문제집을 한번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책을 많이 읽으면 좋겠죠. 음, 또 플래너는 매일 쓸 수 있도록 하고 이 세 가지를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어, 활기찬 모습으로 뵈요. 어, 안녕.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사의 뜻을 살려 힘차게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침 햇빛 잘 만나 모든 산기슭 아름다운 거리 바탕을 걸고 자유대한 씩씩한 일꾼 되어라.
형제들 사랑의 동산 불러라 즐거운 우리의 노래 달려라 즐거운 주의 이름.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겨울방학 되시길 바랍니다.